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브이를 이용한 화학 반응 분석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각 이론과 함께 다른 영상에서 진행하고, 이번 영상에선 유브이를 이용한 반응 분석이 무엇이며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를 여러 방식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V 분석은 화학 반응 분석을 위해서도 진행할 수 있는데요. 보통 액상에서 진행하는 가장 간단한 반응 분석법입니다. 보통 screening을 위해서 주로 진행하죠. 기본은 색, 칼라입니다. 색은 물질을 구분하는 데 사용되는 가장 전통적이고 기본적인 방법이며, 화학 반응이 일어나 다른 물질이 된다면 색, 광학적 성질의 변화도 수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보통 유브이를 이용한 구조 분석은 Electronic Structure, 전자 구조 분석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는 유브이에서 분석하는 전이, transition이 전자전이, electron transition이며, 이러한 전자전이는 물질의 전자 구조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즉, 반응이 일어나 물질의 전자 구조가 변하면 이에 따라 전자전이도 영향을 받으니 이를 유브이로 분석한다는 거죠. 뭐 말로는 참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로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방식으로는 유브이는 어떤 화합물의 정량 분석을 위해 자주 사용한다고 합니다. 뭐 표준 용액이니 검량선이니 하는 내용들이 나오는 부분들이죠. 또한 어느 정도는 정성 분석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간단히 스펙트럼 상에서의 정성 분석은 lambda max, 최대 흡광 파장으로 대표되는 피크의 위치로, 정량 분석은 피크의 세기를 이용하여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그럼 간단히 반응이 진행되며 일어나는 피크의 위치와 세기 변화를 측정하고 분석하면 화학 반응을 분석할 수 있는 거죠. 어떤 물질이 반응에서 감소하고 어떤 물질이 반응으로 생겨나는지, 그리고 각 물질이 얼마나 존재하는지를 검량선을 구하거나 미리 혹은 각 물질의 몰당 흡광계수를 이용한 계산으로 실시간 반응의 진행률까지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뭐 여기서도 참 간단하죠. 간단히 살펴보면 UV 반응 분석 중 대표적인 UV titration의 진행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화학 반응식을 토대로 당량수, equivalent number를 계산해 반응물을 천천히 가해줍니다. 그러면 반응이 일어나고 그에 따라 색 변화도 있을 겁니다. 색 변화가 있으니 스펙트럼도 측정해줍니다. 그리고 위의 과정을 당량수를 증가시키며 반복해줍니다. 결과를 정리하면 위와 같을 건데요. 이론상 일 equivalent에 B를 가했을 때 반응이 종결될 겁니다. 일 대 일 반응이니깐요. A와 B 간에. 추가로 가한 일 equivalent의 B는 그대로 스펙트럼상에서 관찰되는데요. 조금은 지저분해 보이니 여기서는 생략합니다. 이제 반응의 진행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결과가 얻어졌습니다. A는 반응에서 감소하고 C는 생성되는 과정이 잘 보이는 결과죠. 사실 UV titration은 실제로 진행한다면 좀 더 촘촘한 데이터 간격으로 수행하는 사실은 노가다에 가까운 작업이지만 그리고 결과는 참 예쁘게 나옵니다. 뭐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고요. 추가로 이런 UV titration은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는 pH 변화에 따른 구조 분석이나 주로 전이금속을 포함한 ligand receptor binding 분석에 활용되는 방식입니다.
반응이 느리게 일어나는 반응이라면 그대로 반응 속도론 분석에 활용할 수도 있고요. 단 유브이를 이용한 반응 속도론 실험은 추후에 다른 영상에서 진행할 거고요. 또한 반응이 평형에 도달하였는지는 일, 이 분 혹은 오 분 간격으로 스펙트럼을 재측정하여 스펙트럼상의 변화가 없는 것으로 판정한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한 피에이치에 따른 구조 변화나 전이금속의 착물 분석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들에서 최대한 간단히 particle in a box 모델 같은 간단한 양자역학과 전이금속에 대한 crystal field theory와 같은 내용들을 소개하면서 이를 이용한 UV 스펙트럼의 해석법과 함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이론 설명을 되도록 줄이려 하였지만 기본적인 이론들의 소개 없이는 유브이와 같은 이런 분광학의 결과 해석을 진행할 수 없어서요. 그래도 최대한 쉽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브이를 이용한 반응 분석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